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 빕니다. 날씨가 매우 무더워졌는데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열왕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오늘 저희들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주님 깨달음의 영을 더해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오늘도 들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열왕기서 특별히 왕국의 분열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아들인 후계자 르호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서 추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세겜으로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곳입니다. 세겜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에 거기서 첫 번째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축복의 약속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을 보이지 못할 때 세겜의 사람들을 모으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언약을 갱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언약을 이렇게 갱신했다는 것은 첫 번째 언약이 새롭게 갱신되어야 될 필요를 느꼈음에 틀림이 없는 거죠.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골짜기입니다. 골짜기가 있는데 이쪽은, 그러니까 서쪽으로는 그리심산입니다. 축복의 산이라고 하는 그리심산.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는 에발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었습니다. 저주의 산이지요. 축복과 저주가 왼쪽과 오른쪽으로 보이고 그 중간에 세겜이라는 골짜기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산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골짜기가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세겜입니다. 여기서 이쪽을 바라보면 축복이요, 저쪽을 바라보면은 저주인 거지요. 왜 거기서 사람을 모았냐면은 만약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종 모세에게 주신 명령대로 지켜서 행한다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렇게 지켜서 행하지 않는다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백성들아, 오늘날 너희들이 섬기는 신을 택하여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우리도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맹세를 하지요. 그 맹세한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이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거기에 르호보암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습니다. 왜냐하면 왕으로 추대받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언약을 이제 맺기 위해서죠.
그런데 솔로몬보다 짐을 좀 가볍게 해주신다면은 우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말하고 있는 그 여로보암과 또 다른 그 백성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서 3일 후에 와라. 그러면은 내가 대답을 해주겠다라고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3일 동안에 뭘 했냐면은 듣는 겁니다. 노인들에게 갔습니다. 노인들에게 뭐라고 물었냐면은 내가 이만저만하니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자 노인들이 백성들의 그 노고를 가볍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저 사람들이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들었으면 좋은데 그렇게 하질 않고 자기하고 같이 자라난 또래 소년들에게 물어봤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은 르호보암의 때는요, 하나님 앞에 충직하지 못하던 때였습니다. 솔로몬이 처음에 왕이 됐을 때는 하나님을 섬겼지요. 근데 솔로몬이 나이 많아 늙자 그가 이방에서 데려온 그 많은 왕비들이 왕의 마음을 돌이켜서 우상을 따르게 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곳곳에다가 산당을 지어놓고 각종 우상들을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행을 저질렀던 거죠. 그 모든 부분을 보고 있던 이 르호보암, 이 르호보암은 그렇게 살아도 우리 아버지가 재산도 풍족하고 마음껏 누리고 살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벌에 대해서 별로 무거운 마음을 가지지 않고 있던 르호보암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그저 눈에 보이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새끼손가락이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그러니 우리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다스렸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3일 후에 온 르호보암과 여러 지도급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화가 나죠. 완전히 마음이 돌아섰습니다. 이 솔로몬이 죽기만을 바랬는데, 죽을 때만 기다렸는데 그 아들은 더할 것 같으니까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다. 열왕기상 12장 16절입니다. 그렇게 소리를 치고 북쪽의 열지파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세우고 이제 나라가 갈라지게 되죠. 나라 갈라진 것을 딱 보고서 이 르호보암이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서는 군대를 모집해서 베냐민과 유다에 있는 사람들을 수십만의 사람들을 모으고 이제 형제를 치러 이제 올라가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말씀이 임합니다. 형제를 치지 마라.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형제를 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안 올라가게 되죠. 인간의 끊임없는 그런 그 저항과 타락, 이것은 정말로 질병과도 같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세 가지 약속이 있는데, 땅을 너에게 주겠다, 편만하게 그 넓은 땅을 주겠다, 그 다음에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 다음에 너를 통해서 온 세상에 이 땅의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겠다라고 하는 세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이 사람이 그 약속을 받고서 믿었겠죠. 믿었는데 정말로 다윗을 거쳐가지고 이 세 가지 축복이 솔로몬 시대까지 절정을 이루게 된 겁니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브엘세바는 광야가 있는 곳인데 아브라함이 유목민으로 있던 곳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또 40년간 배회하였던 그 광야 땅이기도 한데 그 땅을 하나님이 확장시켜 줬던 겁니다. 이렇게 확장한 다음에 통일 왕국을 이룩해 하셨어요. 이룩하도록 하셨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솔로몬 40년 동안도 또 아버지가 또 전쟁을 통해서 얻은 이 땅을 더하기 또 외교적인 능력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 역사 한 3500년으로 볼 때 전무후무한 일대의 가장 거대한 그 땅이었죠. 근데 거기에다가 건물도 지었죠. 그다음에 하나님 앞에 제사장 대신에 자기가 이제 기도도 하고 봉헌도 했죠. 화력의 왕궁도 건축했죠. 소유도 많이 늘어났죠. 그러니까 눈에 볼 때 굉장한 것을 이룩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 때에는 큰 민족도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출애굽기 3장에 모세와 약속하셨던 이방 나라들, 가나안의 족속들을 솔로몬의 손에 붙여주셔가지고 이제 노예로 삼게 되었고, 다른 나라의 노예가 된 적은 있어도 그 노예로 삼은 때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샬롬, 평화의 축복까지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평화 조약을 맺게 되고 예물을 가지고 이제 찾아오게 되었죠. 이런 모든 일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한마디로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를 가면서 땅을 주셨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그 다음에 복을 주게 이제 하신 거죠. 그렇게 하셨는데 문제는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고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진 그런 나라가 아니고 인간 왕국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된 겁니다.
스위스의 이제 구약 신학자인데 대가인데요. 아이히로트라고 하는 분이 자신의 그 구약 신학 책에서 아주 간단하게 이것을 짚습니다. 솔로몬의 왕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인간 왕국이다. 이것은 타락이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솔로몬의 욕망 때문이었다라고 짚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아주 극심했던 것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모두 추구했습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추구했어요. 처음에 어렸을 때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듣는 마음을 구하더니 이제는 물질을 구하는 사람, 그 다음에 나라를 구하는 사람이 된 거죠. 자신의 나라가 점점 더 거대해지기를 원하고 부귀영화를 얻기를 원하니까 외국 사람들까지 모두 이제 받아들이고 그들의 종교까지 받아들이면서 이제 제정왕국을, 하나님의 신정왕국이 아니라 황제가 정치를 하는 제정왕국을 세우려는 정치적인 욕망이 그 속에 쑥 하고 들어왔던 거죠. 솔로몬의 이 궁중, 그 제정왕국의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성전 건축과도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왕이 된 지 4년 만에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성서 고고학을 가만히 보게 되면 솔로몬이 세웠던 이 성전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는 아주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여러분 그것을 성경에 나온 그대로를 모형을 지은 것이 있거든요. 그 모형을 지은 것을 보면은 이게 외국에 있는 이방 신전과 똑같습니다. 기둥 같은 거 뭐 이런 것들. 여러분 기둥이 어디 있었습니까? 그냥 천막이죠. 이것이 시리아라든지 아니면은 옛날에 바빌로니아 제국에 있던 메소포타미아라든지 그 다음에 애굽의 신전들을 모방한 것이었습니다. 성전 설계한 사람들은 하나님이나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고 이방신 섬기는 페니키아 사람들이었어요. 바알신 섬기고 이랬던 사람들. 그 다음에 건축한 것도 그들이 지휘하고 그들의 기술로 말미암아 지어지게 한 거죠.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결국은 이방신전 모형을 따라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설계가 되고 건축된 이 성전은 화려하고 웅장했지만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이 시내산에서 언약 맺었던 그 아주 역동적인 그런 그 이동성이 있는 그것이 이제는 완전히 고착되게 되고 하나님을 건물에다가 묶어드리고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오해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결국은 이 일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으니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래, 내가 거기 임재해서 내가 거기 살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이 거기서 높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내 눈이 거기를 내가 봐주마, 그리고 내 마음이 거기에 가주마 라고 말씀하신 약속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성전의 공간화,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님의 공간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을 거부한 거죠. 이 우주 전체에, 이 지구상과 우주 전체에 하나님의 공간이 아닌 것이 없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소유권을 갖고 계세요. 근데 마귀는 뭐냐면, 마귀는 자기의 소유는 아무것도 없는데도 거짓말로 이것은 내 거다라고 고집하는 거죠. 이게 이제 마귀가 거짓의 아비인 겁니다. 빛과 어두움까지 하나님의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어둠의 세계는 내 것이다, 빛의 세계는 하나님 거래도 라고 하면서 거짓말로 자기 것이 아닌데 자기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자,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아무리 화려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갇혀 계실 뿐은 아니죠. 그래서 화려함이라고 하는 것이 참 하나님하고 거리가 있는 것이 사실 맞습니다. 이 화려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과 눈길을 빼앗잖아요. 그렇게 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자꾸만 이 마음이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화려함에 사람의 마음은 가게 되어 있거든요. 이 하나님의 경고가 옵니다. 열왕기상 9장 6절과 7절에 아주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경배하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그대로 되었죠. 결국은 시간이 지나고 솔로몬이 13년 동안 자기 많은 그 왕비들, 700명의 왕비들과 첩들 300명, 이들을 위해서 또 집이 있어야 되고 시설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13년 동안 이것을 지었습니다. 또 자기가 이제 화친해서 데리고 온 바로의 딸을 위해서 자기하고 똑같은 왕궁을 또 옆에다 쌍둥이 건물을 지었죠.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나이 많아 늙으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 행동을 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은 아니었지만 모양은 갖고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헛되게 섬기는 이 시돈 지역의 아스타롯, 아세라라든지 또 바알이라든지 또 암몬의 밀곰이라든지 또 암몬의 몰렉도 있었지요. 몰렉, 몰록이라고도 하는 몰렉. 그 다음에 가나안의 바알 신도 섬겼고요. 그모스도 섬겼습니다. 이런 아주 간교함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이것을 완전하게 파기한 거죠. 이렇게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솔로몬의 후대의 역사는 민족이 둘로 갈라지는 평생 동안 싸움이 있으리라, 전쟁이 있으리라 라고 계속해서 우리가 요즘 읽게 되는데 민족이 갈라지는 비극의 역사로 이어집니다. 반란을 일으키고 이제 북이스라엘 10지파와 함께 북이스라엘을 세운 여로보암과 그의 또 후손들, 그 다음에 남쪽에 남아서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는 르호보암과 또 그 후손들, 이 사람들은 남북으로 완전히 이제 세겜에서 갈라진 이후에 민족이 비극적으로 분열되게 됩니다. 그리고 열 지파의 공동체인 북이스라엘에는 19명의 왕들이 총 있었는데 이 사람들 중에 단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지 못하고 모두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면서 악한 길을 자기들만 갈 뿐 아니라 백성들도 그런 식으로 이끌었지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왕들을 멸망시키시고 그 나라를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의 손을 들어서 완전히 멸망시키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 퇴락한 이민족이 되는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행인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때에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구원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떤 것을 행하시는데 이번에는 새로운 방법을 쓰십니다. 바로 남은 자를 쓰십니다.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남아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대승을 거두었다가 또 이세벨의 낯을 피해가지고 호렙산 밑에 한 로뎀나무 아래서 주님 이제 족하오니 저를 데려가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모두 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 때문에 힘을 얻어가지고 이제 엘리야가 다시금 힘을 내어서 이제 40주 40야를 이제 나가게 되죠. 왕들하고 백성들이 모두 배신하고 떠났지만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창조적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구원의 역사를 이어나가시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짧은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주신 은혜는 은혜로서 분명하게 받아들인 사람이 그리고 그렇게 은혜를 살아나가는 사람이 누릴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지혜를 받았다고 해서 꼭 그것을 살아나가는 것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언약을 지키는 사람들, 그리고 깨어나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을 이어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알 신이라고 하는 것은 아세라와 함께 풍요의 신입니다. 이 땅 위에 풍요의 신을 섬겼던 솔로몬과 그의 후대처럼 우리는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풍요가 아무리 눈에 보기에 화려해 보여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복이에요. 이 하나님의 길로만 나아갈 때 그때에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서 저희들을 보존하시고 지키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지러운 시대에도 남겨놓으신 7,000명처럼 저희들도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질의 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여호수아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 이끌어 주시고 언제나 성령님께 순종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셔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볼 줄 아는 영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